2022년 11월 14일 후아유 학개서 2장 23절. 전능한 나 여호와가 말한다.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, 그날에 내가 너를 세워 내 인장반지처럼 사용하겠다. 이것은 내가 너를 택하였기 때문이다. 아멘. 선포합니다. 내 인장반지처럼 너 호산나를 사용하겠다. 이것은 내가 너 호산나를 택하였기 때문이다. 아멘. 주님 감사합니다. 저 같은 자를 주님의 인장반지로 택하여 주시어서 저를 사용하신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 이 선포 말씀을 한 뒤에 방언을 했을 때 그 깊은 제 안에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강력한 방언이 나왔습니다. 주님, 제 입술에 더 강력한 기름 부음의 방언을 부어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